아, 날씨 진짜 꾸리꾸리하다. 오늘도 비 오네.
그러니까.
아, 비 와서 창문 못 연다. 오늘 좀만 참아래. 아싸, 웬일로 도넛 사준대?
그렇게 먹고 싶다는데 뭐 사줘야지 어떻게.
해가 어디 남쪽에서 뜨나봐.
그래. 뭐 언제 뭐 먹고 싶다고 해서 안 사줬나? 맨날 뭐 먹었는데.
자기는 몇 개 먹을 건데?
안 먹어.
나는 그러면 세 개.
참. 똥도 야무져. 하나 사줄 건데. 뭐, 뭐 하나만 하나만 됐지 뭐 뭘 더 먹어.
하나 사러 그까이 가나? 아, 됐다. 차 돌리라.
됐다 마.
안 갈기다.
하나만 먹어라.
한 개 뭐 말라가는데 거기를. 맨날 저래. 안 빨리 말해라.
하나 사줄게다 하나.
하나 사주면 안 간다니까.
지금 가고 있다.
돌리면 되지 차야.
내 차는 돌리지 않는다.
빨리 이 철마를 돌리라.
됐다 마.
돌리라.
됐다 마.
뭘 됐다마. 빨리 하 더준 살기가 안 살기. 내가 아침에 건강식으로 해준 거는 날름날름 맛있다고, 음 맛있다, 건강해지는 기분이다 그러고 열심히 잘만 먹더만.
에이.
그지 오늘아? 말을 제일 밉살스럽게 한다.
됐다 마.
어쩌면 저렇게 밉살스럽게. 사람이 안 저랬는데 갈수록 어쩜 이렇게 밉상이 되는가.
갈수록 당신이 미워서 그렇다.
나도 밉다 어차피.
아, 왜 사는데 같이?
불쌍해서 산다. 불쌍해서.
내가 내가 할 말이야. 내가 나야말로 불쌍해서 같이 하지.
인간이 불쌍해서 산다. 우리 오늘이 또 우리 싸우는 줄 알고 아가 만절부절한다. 우리 싸우는 거 아니다. 대화하는 거야.
됐다 마.
대화 대화. 아 불안해한다.
야, 내가 언제 어? 어?
말 좀 이쁘게 해라. 아 불안하다 지금.
내가 어? 먹고 싶은 거 언제 안 사줬나?
어? 그냥 처음부터 더즌으로 사준다고 하면은 기분 좋게 서로 기분 좋게 가까이 갈 낀데 꼭 저렇게 밉살스럽게. 어? 다 왔다 이제. 아싸 도넛츠집 다 왔어 오늘아. 히히히히. 근데 우리 내가 파파라치 컷 좀 찍어줄게. 오늘 저 펌킨 이거 이거 할로윈인데 이거 <laughs> 근데 우린 저런 거 싫어하니까 맛없어 펌킨은. 자, 어 자기야 프랑켄슈타인으로 있다.
에이 진짜.
자기야 여기서 저 간판 좀 찍어줘. 여기서.